그러니까 개헌 논의 자체를 어떤 정치적인 그 이유, 정치적인 이슈로 만들어가게 되면 실제 논의가 되기 굉장히 어렵죠.
음.
그렇지만 어, 지금 지난 이 년 한 구 개월, 팔 개월 동안은 윤석열 대통령, 전 대통령이 해왔던 것을 보면 대통령의 권한을 견제하는 좀 더 확실한 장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은 명백하고요.
어, 예.
권력기관들이 자의적으로 권한을 행사하는 부분이 많이 나타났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헌법 개정을 통해서 할 필요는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예.
감사원과 검찰청 같은 권력기관들이 어, 법에 위반돼서 역할을 했던 경우가 꽤 있었거든요.
예.
그런 부분은 헌법 개정을 통해서 반드시 고쳐야 되고, 어, 특히 지방분권 같은 부분도 이제는 좀 더 확대해야 되는 시대가 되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음.
지금 대선이 이제 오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고 또 여러 가지 정치 일정상 어떤 말을 하더라도 그 정치적인 이슈로 바뀔 가능성이 많아서 실질적으로 논의가 진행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음.